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마지막 회 십이 화가 찾아왔습니다. 구벤저스의 정의로운 싸움이 어떤 결말을 맞게 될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십일 회에서 남두원의 승진과 김홍식의 도주, 그리고 구벤저스의 꿀단지 게이트 폭로까지 숨가쁘게 이어졌는데요. 이제 마지막 회에서 모든 갈등이 해소될 차례입니다. 과연 김해일은 남두원과 김홍식을 상대로 정의를 실현할 수 있을까요? 마지막까지 놓칠 수 없는 반전과 대결 함께 지켜보시죠. 십이 화 예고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관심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십 회에서 총구 앞에 선 김해일과 박경선의 위기는 십일 회에서 극적으로 반전되었습니다. 김해일이 자신의 머리에 총을 겨누는 순간 김인경 수녀와 한성규 신부가 등장해 상황을 완전히 뒤집었습니다. 음파 무기와 화투장을 활용한 두 사람의 활약은 긴장감 속에서도 웃음을 자아내는 순간이었으며 드라마 특유의 유머와 서스펜스의 조화를 보여줬습니다. 이 장면은 단순한 위기 탈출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김해일의 선택은 동료와 정의를 위해 자신을 희생하려는 결단을 보여줬고, 이는 구벤저스의 팀워크와 신뢰가 얼마나 단단한지 드러낸 계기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이 장면에서 김해일의 선택이 얼마나 용감했는지 느끼셨나요? 에스비에스 금토 드라마 열혈사제 이 십일 회는 숨가쁘게 전개되는 긴장감 속에서 구벤저스 팀의 활약이 돋보인 회차였습니다. 극적으로 전환된 상황들과 인물 간의 충돌은 시청자들에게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게 만들었으며 사건 해결을 위한 팀의 결속력이 강렬하게 부각되었습니다. 특히 김해일과 박경선의 구사일생 장면, 김홍식과 남두원의 대립, 구벤저스의 서울행이라는 큰 축이 이번 회를 더욱 빛나게 했습니다. 구벤저스가 꿀단지 게이트의 전모를 대중에 폭로하며 사건을 마무리하는 결말은 정의와 팀워크의 승리를 보여줄 것입니다. 십이 화는 시청자들에게 통쾌함과 감동을 동시에 줄 수 있습니다. 김해일과 박경선, 구대영이 각자의 위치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사건이 해결됩니다. 박경선은 확보한 증거를 들고 언론 앞에 섭니다. 경선은 자신이 마약 조직과 연루되었던 과거를 공개하며 모든 진실을 밝히겠다고 선언할 겁니다. 이 장면에서 박경선은 두려움 없이 모든 범죄를 폭로하며 대중의 지지를 얻을 겁니다. 증거에는 남두원과 김홍식의 비리뿐만 아니라 고위층의 범죄 은폐 시도도 포함될 겁니다. 기자회견 중 경선이 정의는 숨길 수 없습니다. 진실을 마주합시다라고 말하는 순간 시청자들은 경선의 용기에 감동받을 겁니다. 김해일은 사건의 마지막 조각을 완성하기 위해 남두원과 김홍식을 직접 상대할 겁니다.
남두원은 자신의 권력을 지키려고 경찰과 검찰 내부의 부패 세력을 동원해 막판 반격에 나설 겁니다. 그러나 김해일은 철저히 준비된 계획으로 남두원을 막아낼 겁니다. 특히 남두원의 비밀 아지트를 급습하는 장면이 클라이맥스가 될 겁니다. 김해일이 이제 당신의 시간은 끝났다며 남두원을 체포하는 장면은 시청자들에게 통쾌함을 안길 겁니다. 김홍식은 국제 범죄 조직과의 연결고리를 이용해 도주를 시도할 겁니다. 그러나 구벤저스와 인터폴의 공조로 결국 붙잡힐 겁니다. 체포되기 직전 김홍식은 이 썩은 세상을 내가 왜 감당해야 하지? 라고 외치며 마지막까지 자신의 범죄를 정당화하려 할 겁니다. 하지만 김홍식의 체포는 대중들에게 강한 메시지를 줄 겁니다. 악은 결코 용납되지 않는다는 점을 보여줄 겁니다. 지금 현 시국과 맞물려 시청자들에게 통쾌함을 줄 것 같습니다. 구벤저스의 활약은 대중의 공감을 이끌어낼 겁니다. 구담구 주민들과 국민들은 꿀단지 게이트를 모두 밝혀라는 목소리를 내며 대규모 시위에 나설 겁니다. 마지막 장면에서는 구벤저스가 이제 정의는 모두의 힘으로 완성된다는 말을 남기며 각자의 자리로 돌아가는 모습이 그려질 겁니다. 이는 사건을 해결하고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희망적인 결말이 될 겁니다. 김홍식이 마지막 발악으로 구벤저스와 남두원 모두를 위협하며 극적인 반전을 만들어낼 겁니다. 김홍식의 최후의 발악은 예측 불가능한 전개로 시청자들을 몰입하게 만들 겁니다. 김홍식은 자신이 가진 남두원 관련 자료를 무기로 반격을 준비할 겁니다. 김홍식은 남두원과 관련된 비리 정보를 언론에 유출하려 할 겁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남두원을 협박하며 나를 제거하려고 했으니 너도 함께 끝장나자고 도발할 겁니다. 김홍식은 구벤저스를 타깃으로 삼아 마지막으로 공격을 시도할 겁니다. 남두원은 김홍식의 협박에 굴복하지 않으려다 스스로 몰락의 길을 걸을 겁니다. 김홍식이 폭로한 자료로 인해 두원의 범죄가 대중 앞에 드러날 겁니다. 나는 너처럼 끝나지 않을 거야 라며 발악하겠지만 결국 검찰 내부에서조차 남두원을 보호하지 않을 겁니다. 남두원이 행했던 모든 범죄 사실에 세상에 드러나게 될 겁니다. 남두원은 법정에서 자신의 죄를 부인하며 이건 모두 오해다라고 외치겠지만 시청자들은 두원의 추락에 통쾌함을 느낄 겁니다. 두원의 몰락은 부패 권력의 끝을 상징적으로 보여줄 겁니다. 김홍식과 남두원의 음모를 막기 위해 구벤저스가 다시 한번 힘을 합칠 겁니다. 박경선은 확보한 증거를 언론에 전달하며 구대영은 김홍식이 숨은 장소를 찾아내고 김해일과 함께 체포작전을 벌일 겁니다. 특히 김해일이 마지막 순간 우리의 싸움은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며 사건을 마무리하는 장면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겁니다. 김홍식과 남두원이 체포되지만 꿀단지 게이트의 여파는 여전히 남아있을 겁니다. 몇몇 고위층은 법망을 피해 숨어있고 구벤저스는 고위층을 끝까지 추적하겠다는 결의를 보일 겁니다. 마지막 장면에서 김해일이 정의는 한 번으로 완성되지 않는다는 말을 남기며 새로운 사건을 암시하는 모습이 그려질 겁니다. 이 말은 후속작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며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여운을 줄 겁니다. 첫 번째 결말은 통쾌함과 희망을, 두 번째 결말은 긴장감과 몰입을 시청자들에게 줄 겁니다. 여러분은 어떤 결말이 더 기대되시나요? 구벤저스의 완벽한 승리, 아니면 김홍식의 반격과 남두원의 몰락 중 어느 쪽이 더 흥미로울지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세요. 마지막 회까지 숨막히는 긴장감과 감동을 선사한 열혈사제 투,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김홍식의 복수, 남두원의 몰락, 그리고 구벤저스의 활약은 정말 잊지 못할 명장면들로 가득했습니다. 꿀단지 게이트를 둘러싼 갈등과 반전, 그리고 정의를 향한 구벤저스의 노력은 우리 모두에게 깊은 여운을 남겼죠. 정의는 반드시 승리한다. 지금 이 시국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말인 것 같습니다. 시간은 걸릴지언정 정의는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이번 마지막 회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은 무엇인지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열혈사제 투는 끝났지만 여러분의 사랑과 관심은 계속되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드라마 리뷰와 예측으로 찾아올 테니 놓치지 않으려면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